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University of Illinois Urbana-Champaign, 줄여서 유아이유씨라고 불리는 대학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유아이유씨는 천팔백육십칠 년에 설립되었으며 약 천칠백팔십삼 에이커에 달하는 넓은 캠퍼스를 자랑합니다. 또한 이 대학의 스포츠팀은 엔씨더블유에이 Division 원에 속해 있으며 빅텐 컨퍼런스에서 활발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또한 이 대학은 약 천육백 개의 학생 클럽이 운영되고 있으며 다양한 활동과 관심사를 가진 학생들이 활발히 참여하고 있습니다. 이 대학은 일리노이주에 위치한 대형 공립대학으로 특히 공과대학과 컴퓨터 분야 프로그램은 전 세계적으로 매우 유명하여 많은 학생들이 이 분야의 강력한 교육과 연구 기회를 기대하며 이 대학을 선택하는 이유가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오늘 영상에서는 이 대학에 입학하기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해야 할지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학습 능력입니다. 유아이유씨는 다양한 전공과 학문 분야에서 뛰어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지만 특히 공학과 컴퓨터 과학 프로그램은 매우 경쟁이 치열합니다. 이 대학의 공학 프로그램에 지원하기 위해서는 높은 에스에이티 또는 에이씨티 점수가 요구되며 신입생의 평균 에스에이티 점수는 대략 천삼백오십에서 천오백십 점 사이이고 에이씨티는 삼십에서 삼십사 점 사이가 되겠습니다. 따라서 고등학교 시절 동안 탄탄한 수학과 과학 배경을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. 둘째, 과외 활동입니다. 이 대학은 학업 성적뿐만 아니라 학생의 다양한 배경과 경험을 중요하게 평가합니다. 이 대학의 지원 과정을 살펴보면 학생이 어떤 식으로 커뮤니티에 기여했는지, 그리고 리더십 경험은 얼마나 쌓았는지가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학생들이 동아리 활동, 봉사활동 또는 리서치 경험 등을 통해 보여주는 열정과 헌신은 입학 심사 과정에서 중요한 요소가 되겠습니다. 셋째, 에세이와 추천서도 중요한 부분입니다. 이 대학은 학생들에게 학업적 성취뿐만 아니라 그들의 이야기를 통해 어떤 사람인지 알고 싶어 합니다. 특히 왜 이 전공을 선택했는가라는 질문에 대한 진솔한 대답이 필요합니다. 학생들은 자신만의 고유한 경험과 관심사를 통해 전공 선택의 이유를 잘 설명해야 하며 이를 통해 유아이유씨가 원하는 호기심 많고 도전적인 학습자라는 이미지를 전달해야 합니다. 이 대학의 캠퍼스 생활에 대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이 대학은 미국 중서부의 넓은 평야에 위치해 있으며 이 때문에 대규모의 캠퍼스와 다양한 학습 및 생활 시설을 자랑합니다. 학생들은 다양한 클럽과 활동에 참여할 수 있으며 특히 공학과 과학에 관심 있는 학생들을 위한 프로젝트 팀과 연구 기회가 풍부합니다. 이 학교의 커뮤니티는 매우 활발하고 학생들은 서로 협력하며 성장하는 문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. 정리하자면 이 대학은 뛰어난 학문적 프로그램과 활기찬 캠퍼스 문화를 가진 대학입니다. 공학, 컴퓨터 과학, 그리고 비즈니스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만큼 지원자들은 탄탄한 학업 성취와 더불어 리더십 경험과 열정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. 이 영상을 통해 이 대학에 대해 더 잘 이해하셨길 바라며 지원 과정에서 여러분 모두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그 외 자세한 이 대학의 정보를 더보기란에 올려놓았으니 참고하시기 바라며, 추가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저희 엘리트로 직접 연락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